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어, 폴아웃 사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Order
Hey, just point me to it.
Go!
Head over there. Consider it done.
그리고 전 은신해 있는 거죠. 그리고 있어, 무기 중에 그거 있었어. 신호탄 발사기. 됐어. 자, 미닛맨들! 여기 근처에 몇 명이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미닛맨들 여기로 와라! 집합! 아, 아... 집합 가능한 미닛맨이 없대요. 아니, 미닛맨이 이렇게 작았습니까? 에? 이렇게 작은 세력이었습니까? 에? 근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몰래 들어가는 방법도 있는데, 그지? 조용, 조심, 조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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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가 저기야. 돈 기다린 거 없냐, 나 지금? 음, 돈 기다린 건 없지만 이 물건이 있었군요.
Wait, something's out there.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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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폴아웃은 이름만 들어봤지 한번도 플레이 영상을 보거나 해보지를 않아서 뭔 게임인지 모르겠네요.
폴아웃은 간단히 요약하면은 핵전쟁 뒤에 황폐화된 황무, 황무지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Guess I'm just getting a jump on
당연히 멀쩡히 돌아가는 정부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시, 어, 신나게 약탈하시면 됩니다. 음, 약간 그런 게임이에요. 저쪽에도 저기 있는데. 어, 있지, 있지, 있지.
Let's get this over with.
죽여! 음, 역시 네 발씩 필요한 거 봅니다.
I think that's all of them.
됐어. 이놈들은 오랜만에 저에게 전력을 어, 내게 하네요. 음, 스팀팩.
Did you see that? Found you.
화염방사기. 어, 화염방사기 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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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뭐 하는 짓이야? 뭐, 뭐 하는 짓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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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결과 연디아님이 나쁜 짓 하는 게임.
아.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제가 나쁜 게 아니라 이게 황무지에서는 아, 평범한 일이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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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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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접 무기를 들은 게 아니랬다. 하, 대체 몇 번을 아니래야 되죠, 저는? <clears throat> 일단은 제가 저기 전부 정문에서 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오른쪽에서 좀 있다. 저기 먼저 처리하고 가야겠네, 그러면.
인과응보.
<clears throat> 인과응보라뇨. 얘네들은 다 나쁜 놈들이에요. 나쁜 놈들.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응당. 어? 지뢰? 그런데 지뢰가 있어? 나 맨날 지뢰 이상하게 바-, 이상한 데에 지뢰 깔려있어서 맨날 밟는다고. 응? 교묘하게 안 보이는 데다가 어? 이것들이 지뢰를 막 놔요. 그게 나쁜 놈들이야. 응? 얼마나 나쁜 놈들인지 아시겠어요? 완전 나쁜 놈들이잖아. 그러니 모조리, 모조리 학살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우수한, 어? 무수한 커먼웰스의 우수한 인재들만 남아서, 어?
가만히 살고 있는데 쳐들어가는 사람이 나빠 보이는데요.
<clears throat> 아니, 얘네가 더 나쁜 애들이에요. 약간 얘는 약간 산적 같은 애들입니다. 산적을 토벌한, 토벌하는데 막 악인이라고 불리는 사람 있어요? 예? 저는 지금, 어? 그 아들내미가 산적에 가입을 했다 하길래 그 아들내미 모가지를 따, 어, 따달라고 의뢰를 받은 상황이에요. 당연히 아들내미 목을 따러 온 거죠. 예? 저만큼 착한 사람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What the fuck? 아, 역시.
Something's out there.
역시. 한 방에 헤드를 따지 않으면 안 되구만. 내가 잘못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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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청부 살인자.
청부살인자라뇨. 저는, 예? 저는 훌륭한 미닛맨의 장군이라고요. 장군. 예? 뭐야 뭐야 뭐야. 이런 씨. 이런 씨. 어어어 어어어. 인벤토리에서 의약품 구운 개고기 개고기 먹어 먹어 치워. 누가 커먼웰스의 패자인지 보여주지. 커먼웰스는 내 것이 될 것이다.
솔직히 말하세요. 나쁜 짓 할 때 게임 할만한다고 생각하죠.
아, 아. 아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아야, 아야, 아야. 아, 진짜 얘네는 지금 정도라는 걸 모릅니까? 예? 아, 적당히 어? 연기를 하면서. 아,
Going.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는 매우 착하고 선량한 미닛맨의 장군으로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그런 제가 나쁜 사람이라고요? 예? 말도 안 돼. 이씨, 뚝배기를 깨주마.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악당놈들 머리통 깨는 재미로 한다니까 이건. Yes. 아. 물론 제가 어? 시민들에게 정당한 어? 그 뭐라 해야 되지? 정당한 권한을 행사하기 하, 아, 행사도 합니다. 당연히 그건 정당한 거, 권한이에요. 예? 제가 나, 마을을 구해주고 있, 구해주는데 그 정도쯤은 어, 아, 좀 재산의 일부 정도는 저한테 줄 수 있잖아요? 그, 마, 어, 그런 거 아닌가? 맞잖아. 어? 이게 빗나간다고? 이 거리에서? 니네 차도 터뜨리고 아주 막장으로 치닫구나 지금. 어? 뭐 왜 가만히 있냐 너.
대해 핫도그 먹어야지.
합. 여기까지 몰아붙였다. 프레스턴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는데. 어, what the fuck? 뚝배기 뿅. 머리가 날아가는 걸 보는 게 이렇게 좋지. <clears throat> 그건 이놈들이 악당놈들이기 때문에 제가 어? 선량한 마음으로 정말 불쌍히 여겨야 하면서 어? 죗값을 치를 수 있는 곳으로 보내주는 거잖아요. 그죠? 얼마나 착해요. 이거 완전 이거 완전 성군이잖아. 어, 자원봉사자잖아.
거봐요.
<clears throat> 에? 뭐가요? 아, 제가 무슨 이상한 말 했습니까? 저는 완전 좋은 말밖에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이 정도는 커먼웰스의 장군으로서 챙겨도 된다. 예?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 단말기 사용.
탐조등 제어. 탐조등 모르겠다. 탐조등을 왜 활성화해야 되는지. 들어가자. 난 이 안에 있는 아들내미 뚝배기 깨고 그거 찾아오는 거밖에 일이 없어요. 물론 제 물론 무고한 시민의 아들.
You shouldn't have tangled with the Minutemen.
뭐야 너. 홀리 쉣. 야, 뭐 하는 거야 가비야. 아이씨, 죽을 뻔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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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젤다 할 때 폭탄 들고 엔피씨 위협하던 게 누구더라.
그거는, 에? 제가 걔네 구해줬잖아요. 에? 구해줬으면 됐지 뭘. 제가 무슨 걔네 보호자도 아니고. 으씨. 근데 얘네 화염방사기 어마어마하게 쓴다 진짜로. 해창타가 뭐 신지 하나 가지고 있었던 거였네. 의약품. 어, 물 마셔. 아, 꿀꺽 꿀꺽 꿀꺽. 제트. 어, yes. 저놈들이 그런 생각이라면 나도 화염방사기를 써야 되는데 화염방사기 몇 번인지 기억이 안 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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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야, 어떡하냐 프레스턴? 야, 지금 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얘네 왜 이렇게 세 진짜로? 아, 굳어지지. 라드로치 구이. 불타 없어져라! 고기 타는 냄새가 들리는 것 같구만. 넌 또 뭐야? Oh yeah. 얘네 레이저 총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너 뭐야 임마? 이제야 좀 할 맛이 나는군.
정정하겠습니다. 나쁜 짓 최고, 약탈 최고.
Yes. 예! 당연하죠. 어, 이 세상에 나쁜 짓만큼 즐거운 게 또 어딨다고. 음. 야, 왜 누워있냐? 싸워야지. 아, 연료 좀 채우고. 참. 얘네 이거 이런 거 많이 가지고 있네. 나 평생 이거 들고만 다니지 안 쓸 줄 알았는데 이거 이렇게 쓸 기회를 만들어주다니. 크, 얘네 착한 애들이었네. 어. 말러고기. 암냠냠냠냠냠. 어, 라드 라드스텍 구이, 라드로치 구이. 암냠냠냠냠냠.
Asshole? 어떤 놈이야? 야, 나 asshole이라 부르네. 누구야?
And here.
나와.
Which one do you want?
나와. 뭐야, 너야? 일로와.
Make sure that was all.
아, 뭐야? 프레스턴, 너도 그거 들었냐? 네가 왜 그걸 들어? 내놔. 야,
Hey.
Okay.
야, 네가 왜 그걸 들어? 내놔.
What am I doing?
나만 들 수 있는 거야. 알겠어? 음, 얘네는 화염 관련된 게 굉장히 많네요. 어? 어, 당금질한 저격소총? 아싸, 개꿀. 어, 어느 쪽으로 가야 얘네를 조질 수 있을까요? 음, 나 이거 뚫을 수 있다고. <clears throat> 오케이. 아마 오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거? 오도 아니야? 아이스가 들어있으니까 이것도 되기가 힘들어요. 아니야, S일 수도 있어. 눌러보자. Shit!
Gotta find the terminal.
나쁜 짓 좋다는 거 클립 땄습니다.
에?
Oh, I know you're here.
아니, <clears throat> 아니 나쁜 짓 좋다고 먼저 얘기하셨으면서 이거를 이렇게 좀 너무 너무하다 진짜 이거는. 아, 이거 참 이거. 에? 같이 했잖아요. 에? 나 나만 나쁜 사람 만드네 진짜. 아, 돌아가야 돼. 아, 어, 잠깐만. 어? 어, yes.
제가 채팅한 부분은 잘랐습니다.
아, 진짜 진짜 진정한 악당이야.
엠넷식 편집.
Got it.
근데 아, 제 그거 어디로 어, 근데 딴 데다가 근데 클레임을 마음대로 따도 딴 데다가만 안 퍼뜨리면 돼요. 예.
Make it nice and quick.
누가 그걸 보고 내가 악당이라 생각을 하겠어. <clears throat> 아, 어, U, U, U 있는 거 다 아니야. U 있는 거 다 아니고, S 있는 거 다 아니고, H 있는 거 다 아닙니다. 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유사도가 일인데 저건 유사도 있는 게 두 개나 있어. 이건 아니야. 그럼 이건가?
Got it.
그렇지. 프로텍트론 제어.
나쁜 짓이 좋은 연디아님이라는 제목으로 게시했습니다.
작익동. 음, 경찰관. 오케이. 경찰관. 설정 중, 설정 중. 설정 언제 끝나요? 끝났어요? 오케이. 경찰관 됐고요. 프로테트론 작동!
Find anything useful?
Powering up.
No sign of them now.
Protectron on duty.
야, 무기 집어넣어, 무기 집어넣어. 아이고, 경관님 수고하십니다.
Attention. Interfering with a
Who's there?
Go, go, go!
law enforcement robot is a felony.
여기는 린이 다 대신 다 쓸어주십시오. 그동안 난 여기 털어야지. <laughs>
Nothing there now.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얘네 이제 큰일 났다. 경관, 로봇 경관님 가신다. 에, 얘 다 큰일 났어 이제. 다 끝이야, 끝. 어? 그동안 전 이거나 뚫어볼까요? 머더. 어... 아, 이거 뚫는 게 좀 사실 너무 힘들어요. 예. 에휴, 이게 장기입니다. 틀리면. 에휴. 과연 싸울 수는 있을까? 못 싸우는 것 같은데 얘. 아무것도 안 갖고 있어 얘. 호구야.
Move along, citizen.
그럼요. 전 씨씨티비 무수 뭐, 아 선량하고 무고한 시티즌입니다. 예.
What?
잔악하고 잔악한 저 포지드 놈들을 쓸어버려 주십시오. 로봇 경관님. 예? 저야말로 진정한 어? 이 시대의 훌륭한, 응? <clears throat> 프레스턴, 너 쏘지 마라. 너 또 일 틀어먹, 저번처럼 일, 틀, 일 틀어먹으면 진짜 맞을 줄 알아. 경관님 화이팅! 로봇 경관님 잘하신다.
Attention. Interfering with a law enforcement robot is a felony.
뭐가요? 가세요.
나쁜 짓 좋다는 클립 다시 보고 올까요?
예, 예, 예. 나쁜, 그것은 제가 아닙니다. 제가 아니라 어, 다른 평행세계에 있는 다른 사람입니다. 네. 끝. 네. 이야기 끝. 예. 평행, 평행세계 만능론. 예. 그거는 평행세계의 저였습니다. 네, 제가 아니라. 넘어가자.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안 돼. 아, 큰일 날 줄 알았네, 씨. 로봇 경관님 화이팅! 나 이쪽으로 간다.
What the fuck was that?
뭐야 이게? 이걸 보세요.
Is a
이런 짓을 태연히 저지르는 애들이란 말이에요.
force.
그러니까 저한테 나, 저에게 장난감이 돼서 제가 막 가지고 놀아도 되는 게 아닙니까?
Please direct complaints to your local law enforcement authorities.
위스키, 예, 제트. 얘는 마약까지 하고 살았네. 어?
Do not be alarmed. Law and
오, 예.
Hold up.
order will be restored
뭐야?
이건 마치 스토리가 꼬였을 때 평행세계라고 하는 게임 모습이랑 똑같잖아.
soon.
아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예. 저 로봇 벌써 깨졌지? 그지?
Your cooperation is requested.
어? 아닌데? 아직도 살아있는데?
Situation normal. Law and Order has been restored.
로봇, 로봇이 뭐하고 있냐? 로봇 소리 이쪽에서 들리는데? Holy shit.
Approach and identify yourself.
Come on! Is that the best you've got?
Law-abiding citizens will not be harmed. Do not make any further escape attempts.
이쪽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야 저 멍청한 로봇이 뭔가를 할 것 같아.
Law
아, 아, 나 진짜 너무한다. 이게, 아, 아이는 절대 아니고요.
나쁜 짓이 좋습니까?
<clears throat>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전 지금 정의를 위해서, 예? 정의를 위해서 지금 저 극악무도한 범죄자들을 소탕하러 이곳에 온 훌륭한 미닛맨의 장군입니다. 아씨, 진짜 짜증나 이거.
breaker. Violence will not be.
에? 또 곧 있으면 망가질 것 같은데.
Terminal's got this locked.
아, 이거 장군, 아, 이거 반대쪽에서 쉽게 열 수 있을 거야. 반대쪽으로 넘어갑시다.
We've got this.
음, 반대쪽 어떻게 넘어가지 근데? 네, 이거 바...
시 솔직하게 말하면 클립 각이었는데.
Fugitive is attempting to evade capture.
음.
Aw, oh, man, come back.
Beginning pursuit.
I was having fun.
에? 아, 로봇이 다 해줄 줄 알았는데 저 로봇 멍청해가지고 저쪽으로 못 넘어가.
Commonwealth!
나도 저쪽으로 못 넘어가. 나도 멍청이야 지금.
Only a fucking coward hides.
어떻게 넘어가는 거지 저쪽으로? 이거 뚫어야 될 것 같은데?
Continuing search for fugitive.
다른 길이 있나 지금? 어딨지? 아니, 로봇 경관님 길을 못 찾아요? 아, 진짜 고물이네 고물. 깡통이잖아. 고물 깡통 경관이네. 에이.
Hostile has escaped.
어디지?
Transmitting description to designated law enforcement authorities.
어딘가로 넘어가는 건데? 어, 이쪽이다. 어.
What the hell was that?
어, 쉣. 이쪽에서 열면은 간단할 거야. 그지? 원격문 제어! 열어! 됐습니다. 로봇 경관님 이쪽이에요.
This is bullshit.
로봇 경관님!
경관을 욕하다니 나쁜 거 아닙니까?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 멍청한 거 멍청한 거 맞잖아. 경관님 이쪽이야. 이쪽.
Protect and serve.
이쪽 이쪽 이쪽. 따라와 따라와. 아, 얘네 얘 뭐 하는 거야 씨. 야, 아무래도 저 멍청이에게 어 뭔가를 바라는 걸 어 뭔가 내 나의 크나큰 어 씨.
I think I got something over here.
No, no, it's nothing.
죽여.
Opening fire. Guy. Come on. I'm hurt.
화이팅! 쟤네 총 아프더라. 나 맞아봐서 알아. 졸라 아프더라. 나 이거 장군복이 약한 방어구는, 아, 센 방어구는 아닌 것.
Huh?
내가 지금까지 입었던 방어구 중에서 괜찮은 방어구거든요. 나쁘지 않은 방어구야. 물론 좋다고는 할 수 없겠는데.
연디아님급 로봇이군요.
뭐라는 거예요? 제가 저렇게 멍청하다고요? 무, 그래, 물론 내가 길을 정말 못 찾긴 해요.
He's the only one of them.
근데 저 정도는 아니야.
I'm just getting started.
저건 그냥 길이 눈앞에 있는데도 못 들어가는 수준이잖아.
Hey.
Damn it, where are they?
고!
Over here.
I'm on it.
아, 가라고!
Move here.
싸워, 가서. 왜 안 가냐? 겁먹었냐?
Don't quit!
On him.
죽여, 그리고.
Okay.
아니, 왜 뒤로 물러나는 거죠?
Take them down!
아, 뭐 하시는 거예요?
Hey.
Point
들어가세요.
Here.
visual on them.
로봇 경관님 안 보고 계시지, 지금?
Think you're tough?
들어가, 들어가서 폭력을 사용해!
Head over there.
정당한 폭력을! 우리야말로 커먼웰스의 정, 정당한 폭력 집단이다.
Go there.
들어가!
That guy.
Aye, aye,
고!
Get him!
sir.
고!
Do not attempt to flee. Justice will be administered swiftly and fairly.
Just getting warmed up over here. Ready.
이용? 로봇 경관님 어디 계시지? 어, 모르겠다.
No point in leaving that for the scavenger.
화염방사기 있으면 그냥 그거 쓰지. 왜 안 썼냐?
It's called shooting straight, rookie.
야야야야야.
Lawful use of fugitive is
다 내 거야.
Fucking hide from me? You're dead.
attempting to evade capture.
어우, 깜짝이야.
Every shot counts.
Beginning pursuit.
로봇 경관님 어디 계세요? 아니, 내가 기껏 깨워줬더니 지금 어딜 돌아다니는 거야? 어?
Nothing to worry about.
Attention. Fugitive should be considered armed and dangerous.
I'll find
흠. 먹, 먹통 됐네, 먹통.
Yeah, keep running.
에휴, 먹통 됐네. 어? 기대하지 말고 우리끼리 가자. 에휴, 나름 기대했는데 저거.
연디아님 아저씨.
전에 한번 이용, 저거, 저걸 이용, 아니, 도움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Fugitive and evaded person. Law enforcement authorities now have primary responsibility for apprehension.
그래서 나름 이번에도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아, 영 아니네요. 쓰레기야, 저거.
End of the line!
어, 쉣. 아야, 아야. 너무 아픈데? 어, 그거 알아요? 음, 사람은 불타 죽을 때 제일 고통스러워한대요.
Still kicking?
죽어.
Jesus!
불타 죽이진 않았습니다. 죽기 전까지는 불태웠지만. 어. 랄랄랄라. 제가 얼마나 자비롭습니까? 예? 자비롭고 정의롭고. 예? 랄랄랄랄랄랄라나나나. What the 뭐야?
블러드 트레일.
포탑 주제. 지금 내 앞길을 막는 거냐? 경관도 날 얻지 못했는데 감히 네가 어찌. 음, 여기서부터 길을 또 모르겠는걸?
근데 매번 채팅은 제 채팅으로 도배가 돼 있네요.
그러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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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또 모르겠는걸? 아마 위로 올라가는 길이겠죠? 근데 내가 내려왔겠죠? 네. 그, 그렇지 뭐 내가 뭐 뭐. <clears throat> 음, 어, 어, 뭐야. 이거, 이거 아니었는데? 이건데? 그거 사람, 사람한테 쏘기에는 정말 딱이야. 에나멜통 가져가자. 깡통도 가져갑시다.
시청자가 저밖에 없.
그런가 봐. 저거 나머지 저기 두 명은 겨, 거, 거품인가 봐. 포지들을 실망시킨 놈들. 니네 어떻게 적군에게 의약품 제공,
특히 트위치는 유튜브보다 인지도 떨어지.
피부를 벗겨서 죽임. 근데 유튜브가 저 그거 기간 지나면 풀어줄 줄 알았는데 안 풀어주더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빡쳐가지고 그냥 트위치랑 그거 맺었어요. 제휴계약. 유튜브가 나 안 풀어주는데 뭐 어떡해. <clears throat> 어떡하지? 뭔가 하나 버려야 될 것 같은데?